국민연금 받으면서 건강보험료 안 내는 방법 있습니다. 국민연금 받는데 건강보험료 0원 믿기세요? 가능합니다. 조건만 맞으시면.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 주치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퇴직하시면 국민연금 받으시죠. 국민연금 받으시면서 노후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물론 풍족하다면 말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은퇴를 하고 나시면 건강보험은 직장가입자에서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됩니다. 이때 소득이나 재산이 있으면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일단 소득에 따른 건강보험료 얼마나 될지 대략적인 계산 한번 해보고요. 재산에 따른 건강보험료 얼마나 내야 될지 대략적인 계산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공적연금으로서 100만원의 국민연금을 받는다면 그거에 대한 건강보험료는 50%만 부과합니다. 실질적으로 50만원 소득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연금소득은 100%가 아닌 50%만 반영을 합니다. 건강보험료는 소득에 대해서 7.09%를 곱한 값이 건강보험료이고요. 여기다가 장기요양보험료 12.95%를 추가하게 됩니다. 곱하는 거죠. 또 대략적으로 약 8% 정도 되거든요. 8%라고 계산하시면 가장 편합니다. 그리고 재산에 대한 건보료는 재산 점수가 있어요. 재산 점수에다 곱하기 208.4를 곱해서 나온 값이 건강보험료 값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 볼게요. 소득만 있는 경우 국민연금 100만원 외에는 다른 소득이 없다 라고 하시면 월 100만원 정도 받으시죠. 그럼 반영되는 소득은 50만원이잖아요. 50만원에다가 7.09 여기다가 12.95% 하시면 건강보험료는 약 4만원 정도가 됩니다. 자, 재산만 있는 경우도 보겠습니다. 재산 공시가격이 6억 원인 경우 과표가 3억 6천이다. 약 60% 정도의 수준에 속한다. 과세표준 3억 6천만 원이면 과세표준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면 재산 점수가 106점 정도 되거든요. 106점에다가 208.4원 곱하면 22,000원 정도, 장기요양보험료까지 하면 약 25,000원 정도의 건강보험료가 나오게 되죠. 자, 소득과 재산이 같이 있는 경우 한번 들어보죠. 연금은 국민연금으로 월 120만원 벌고 계시고요. 재산은 재산세 과세표준 2억 5천만 원 정도 있으신 분이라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소득에 대한 보험료는 약 42,000원, 재산에 대한 건보료는 15,000원 정도로 약 65,000원 정도가 매월 건보료로 부과가 됩니다. 자, 예시를 보면 건강보험료는 약 2만원대에서 6만원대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물론 국민연금이 더 많다, 또는 다른 소득이 있다, 또 재산은 더 많다 하면 몇십만원까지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또는 만원, 2만원 이 정도만 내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런데 문제는 퇴직한 다음이라는 거죠. 벌고 있을 때야 이 돈이 얼마 안 될 수 있겠지만, 또 직장을 다닐 때는 건강보험료의 절반을 회사가 내줬고 반만 내가 부담하면 됐었지만, 퇴직한 다음에 지역가입자가 되면 오롯이 내가 전부 다 부담을 해야 된다는 거죠.
소득에 대한 건강보험료, 재산에 대한 건강보험료 합쳐서 내셔야 됩니다. 퇴직 후 월 4만원 또는 한 10만원 또는 20만원 이 건강보험료 부담될 수밖에 없죠. 계속해서 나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피부양자 자격을 꼭 유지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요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소득기준 연 2천만 원 이하일 것, 2천만 원이 단 1원이라도 초과하신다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에서 박탈되실 수 있습니다. 재산 조건은 과세표준 기준으로 9억 원이 넘어가시면 피부양자 되실 수 없고요. 5억 4천만 원 초과하시면서 연소득이 1천만 원 넘어가신다면 이 또한 피부양자가 되실 수 없어요. 만약에 재산세 과세표준은 5억 5천인데 5억 4천이 넘었죠. 연소득이 300만 원이야. 그러면 피부양자 되실 수 있습니다. 둘 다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러면 피부양자가 되려면 직계 존비속 가족 중에 직장가입자가 있으셔야 됩니다. 가족 중에 지역가입자가 있다. 그 밑으로 피부양자는 못 들어갑니다. 직장가입자여야지만 그 밑으로 가족관계를 통해서 피부양자로 들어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셨던 자동차 요건은 2024년도에 폐지가 됐기 때문에 자동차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연금은 80만 원인데 과세표준은 3억 5천만 원이라면 피부양자 자격을 충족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건강보험료 빵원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부부합산연금이 200만 원이다. 그런데 재산세 과세표준이 6억 원이야. 요거는 기준을 산정할 때 개인 기준으로 산정하는 것입니다. 부부 기준으로 합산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의 국민연금은 150만 원이야. 그러면 연간 2천만 원 안에 안 들어오죠. 그리고 아내 연금이 50만 원이고 아내가 6억 원짜리 주택의 소유주야. 그러면 각각 피부양자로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런데 이 200만 원 부부연금 중에서 둘 다 100만 원이야. 그럼 연간 1200만 원이죠. 근데 아내가 집을 가지고 있어. 그럼 아내는 5억 4천이 초과됐고 연소득도 1000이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피부양자 기준에서 아내분은 탈락, 남편분은 자녀 밑으로 피부양자로 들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주의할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소득 기준은 전년도 소득을 기준으로 합니다. 올해 피부양자가 될지 안 될지의 기준은 작년 소득을 기준으로 소득 신고한 거나 연말정산 신고하신 대로 산정을 하고요. 소득은 연금 소득뿐만이 아니라 근로소득이 발생한다면 근로소득, 사업을 하신다면 자영업이시라면 사업소득이 되겠죠. 임대소득도 사업소득에 포함하고요. 기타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전부 다 모든 소득이 다 포함됩니다. 이 소득을 합산해서 연간 2천만 원이 넘지 않으셔야 됩니다. 만약 퇴직하신 다음에 지역가입자가 전환이 되셨다면 90일 이내에 신청하시면 그동안 한 1, 2개월 정도 냈던 보험료는 환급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기준을 산정해 봤더니 어쩔 수 없이 지역가입자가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판단되시는 분들은 퇴직한 다음에 임의계속 가입제도를 신청하세요. 임의계속 가입제도는 퇴직 이후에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로 전환돼서 직전에 내던 건강보험료 대비 많이 올랐을 경우에 직전 내던 수준으로 3년 동안 낼 수 있게 해주는 제도예요.
건강보험 임의계속 가입제도를 활용하면 3년 정도는 건강보험료를 또 줄이실 수 있습니다. 자, 국민연금 받으면서 건강보험 하나도 내지 않는 방법 체크할 리스트가 있죠. 어떤 거 어떤 걸 체크해야 될까요? 국민연금 받으면서 건강보험 하나도 내지 않는 방법에서 체크해야 될 사항들 정리해 보겠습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가족 중 직장가입자가 있는지 여부 이런 것들 체크해 보시고요. 국민연금 받으신다면 국민연금 연수령액이 얼마나 되는지 항상 체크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역가입자가 전환됐다면 지역가입자 전환일로부터 90일 내에, 퇴직 후 90일 내에 신청을 하셔야 된다는 거. 혹시 어쩔 수 없이 지역가입자가 된다면 지역가입자로 전환됐을 때는 건강보험 임의계속가입 제도를 신청하셔서 3년간 시간을 벌 수 있다. 그리고 연금소득, 국민연금소득은 50%만 건강보험료를 부과한다라는 점까지 기억해 주시고요. 국민연금 받으면서 건강보험 하나도 내지 않도록 하시려면 이것저것 조절하셔야 될 게 많겠죠. 피부양자가 되시는 게 답입니다. 건강보험은 피부양자가 왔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팁으로 좀 드릴 만한 것은 어쩔 수 없이 지역가입자가 될 수밖에 없다면 차라리 취업을 하세요. 사대보험 되는, 그러니까 건강보험 회사가 반반 내줄 수 있는 회사에 취업을 하셔서, 물론 취업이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만 가장 좋은 솔루션입니다. 취업을 해서 직장가입자가 되시는 거죠. 그러면 지금 받고 있는 연금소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정 수준만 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되니까 건강보험료를 많이 줄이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빵원 가능하고요. 줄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쩔 수 없이 나는 이런 거 상관없어 다 내도 돼 하시는 분들은 내셔야 되겠죠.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국민연금 받으시면서도 건강보험료도 좀 덜 내고 하는 그런 팁들을 오늘 전해드렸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 주치 연금닥터 김용택이었습니다. 문의 전화 언제든 1600-0456으로 전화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